뒤돌아서 대통령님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
자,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한 번만 대통령님 사랑합니다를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자, 그대로 앉지 마시고 뒤를 돌아서 타올을 들어주시고요. 유튜버 하시는 분들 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응원전 아시죠? 조국 장가 아시죠? 그래도 다시 한 번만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올라오래요.
박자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으로, 자, 위, 좌, 여러분한테 좌예요. 좌, 이쪽으로 가셔요. 자, 그러면 우리 애국자님의 의견대로 대통령님 바라보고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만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박자입니다. 위, 좌, 우, 아래예요. 시작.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한 번 더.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좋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갑니다. 2번은 뭐냐면 오른쪽 위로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왼쪽 밑으로 돌아가면서 팔자를 그릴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마지막으로 부대 차렷을 하면 여러분 타올은 왼쪽 손에 그리고 경례는 오른손으로 할 겁니다. 부대 차렷! 부대 차렷하면 왼손을 타올을 들어주시고 차렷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대 차렷! 경례! 멸공! 자, 여기서 내리면 안 됩니다. 제가 바로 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바로! 다시 타올 들어주시고, 자, 연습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장가 들어주세요. 1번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2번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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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좋아요.
부대 차렷!
야, 이게 북한이랑 뭐가 달라?
대통령님께 대하여 경례! 예, 고!
자기 힘으로 지키겠다는 그러한 그런 결의와 또 지켜나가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만 첫째 우리가 생존할 수 있습니다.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로 타올을 들어주세요. 자, 1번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위, 좌. 좋아요. 자, 2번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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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1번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아래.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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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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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다시 1번 위, 좌, 우, 아래. 다시 한 번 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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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위, 좌, 우, 아래, 위, 좌, 우. 2번 팔자, 팔자, 팔자. 좋아요. 윤 어게인! 윤 어게인! 윤 대통령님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정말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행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진간에 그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저기 아파트 단지 쪽에서 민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쪽에서 이동할 때는 소음을 좀 줄이면서 이동하도록 하겠고요. 저 행진간에 이 좌파리 새끼들이 우리 행진을 방해하기 위해서 집회 신고를 내놓고 방해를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새끼들 떠들지 말든지 상관하지 마시고 우리 할 일만 합시다. 자, 늘 이동할 때 경찰 통제 잘 따라주시고 차선 벗어나지 않게끔 해주시고 지나가면서 민간인들 만나시면은 우리의 설득의 대상들입니다. 싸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1호차부터 2호차, 3호차, 4호차 대형을 유지하면서 출발하겠습니다.
3호차.
자, 행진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찢어버립시다.
필수야 가자. 이거 끌면 돼? 아, 제가 내가 끌 거야. 어. 우리 3호차인가? 5호차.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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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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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대통령! 윤대통령! 윤대통령!
대통령은 대통령은
여러분, 여기 5차, 5차.
윤석열! 윤석열!
이거 4, 5차고
윤석열!
5차.
윤석열!
5차는 저기 스피커 들고 다니시는 분.
윤석열!
윤석열!
어떻게?
윤석열! 윤석열!
5차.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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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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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우리가
지킨다!
반드시
지킨다!
반드시
지킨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Only you! Only you! Only you! Only you!
윤석열!
윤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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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대통령!
대통령을! 대통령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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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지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지재명 구속!
언제 왔냐?
윤석열!
어? 뭐?
윤석열!
연락하니까 오빠가 씹었어. 카톡하니까 다 씹었어. 나 카톡이랑 카톡했는데 오빠 다 씹었어.
차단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계속 전화했어. 오빠가 나 차단한 거 같은데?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민주당 해체! 민주당 해체!
그거 지웠어.
본부장님한테 연락 왔어?
누가?
본부장님 연락 왔어?
아니? 오빠 지우라며.
김현지 특검!
김은재 특검! 김은재 특검!
안녕하세요.
공수처 해체! 공수처 해체!
나도 쓸데없는 것 때문에 안 지켜가지고 다 지웠어. 도와주셨어.
찌찌하면 빨갱이! 찌찌하면 빨갱이! 문재인도 빨갱이!
<laughs> 언제? 오늘?
빨갱이!
아니, 그냥 평범한 라면 사줘도 상관없어.
이미연도 빨갱이!
왜 누가 그런 얘기 했는데?
찜찜해서.
아, 오빠가 찜찜해서.
민주당 빨갱이! 민주당 빨갱이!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